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찬송가 피아노 반주의 헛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삼십칠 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 열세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까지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걸 한번 들어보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는데요. 만부터 해보겠습니다. 열세 번째 마디 마지막은 만, 렐레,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U자, 미하고 도, 그 다음에 시, 라, 도, 그 다음에 레하고 시, 라, 솔, 시, 그 다음에 레하고 라, 솔, 파, 라, 솔, 솔, 레하고 솔. 자, 네 마디 했습니다. 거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만자 친 다음에 렐레 친 다음에, 자, 첫음은 코드를 잡습니다. 첫음은 그 다음에 한음만 칩니다. 그 다음도 열다섯 번째도 첫음은 코드 레시를 잡고 한음만 칩니다. 그 다음 열여섯 번째 마디도 처음 첫음은 코드를 잡고 그 다음에 한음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손가락 번호인데요. 열네 번째 마디 일 번, 오 번으로 잡았죠. 첫음. 그래야 그 다음을 치기가 쉽고요. 열다섯 번째 마디도 일 번, 오 번으로 잡습니다. 그래야 치기가 쉬워요. 열여섯 번째 마디도 일 번, 오 번으로 칩니다. 그래야 치기가 쉬워요. 손가락 번호가 같기 때문에 치기가 쉽습니다. 여기 처음에 천천히 한 마디씩 연습하시고요. 잘 되면 네 마디 연결해 봅니다. 만자부터. 여기가 깔끔하게 잘 안 되셔서 포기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여기 충분히 네 마디 연결해, 연결해서 연습해 보세요.
자, 왼손은요 G, G 코드입니다. 만자는 G 코드 솔솔 잡습니다. A 마이너 랄라, 그 다음에 G 솔솔, D는 레하고 라, 그 다음에 G 솔솔. 자, 만자부터 다시 연결해 보면요. A, G, D, G. 자, 양손으로 칩니다. 오른손만 렐레 치고 왼손 G 치고, 그 다음에 미하고 도, 그 다음에 A 마이너 같이, 그 다음 왼손부터 친 다음에 다시요. 여기 오른손 미하고 도 잡고 왼손 A 마이너 잡는데 왼손을 두 번 칩니다. 하나, 둘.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레 시 칠 때 왼손 G 두 번 치고, 자, 그 다음 D 코드죠. 레라 치고 두 번 친 다음에 같이 칩니다. 그 다음에 G 코드 왼손 레솔. 자, 천천히 연결해 봅니다. 만부터 이 부분 잘 될 때까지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충분히 연습을 하고 그 다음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여기서 어, 틀립니다. 박자도 안 맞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마디 찬양 하겠습니다. 미도 찬양 두 번, 레라 찬양, 그 다음에 레시 두 번 치고, 그 다음에 렐레 이십일 번째 레하고 솔, 그 다음에 미도. 자, 네 마디 또 해보겠습니다. 열여덟 번째 마디 찬양, 미도 쉰 다음에 레라 쉰 다음에, 자, 이것도 어, 뛰는 게 중요합니다. 쉼표가 있기 때문에 연결해 봅니다. 뛰고 뛰고, 자, 네 마디 연결하시고요. 왼손 C 코드 두 번, D 코드 두 번, G, 계속 G고, 그 다음에 예자는 C 코드.
자, 양손으로 쳐보면요. 오른손 미도, 왼손 C코드 두 번 같이 칩니다. 다음 D코드 바뀌었죠? G코드, 그 다음에 레솔 G, 그 다음에 C코드 오른손 미도, 그 다음에 연결해 봅니다. 네 마디. 찬양, 찬양, 찬양만 요에. 이십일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그 다음 주찬양 삼 번, 오 번으로 솔과 C 칩니다. 이 번, 사 번으로 파샵과 라, 레하고 솔. 다시요. 손가락 번호가 좀 어렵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쉬고 도, 도하고 솔, 아멘. 그 다음에 시솔. 자, 주, 찬양, 둘, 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왼손은 G, 그 다음에 D, G. 자, 전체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에 한번 가입하시면요, 한 달치 학원비 정도로 제가 어, 끝까지 어, 찬송가를 어, 악보를 만들, 다시 만들어서 올리고 강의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천천히 양손으로 칩니다. 주, 아멘은 왼손 도, 도미, 왼손 솔레. 아멘은 악보대로 치려고 제가 코드를 그려놓지 않았습니다. 악보대로 했습니다. 아멘은. 자, 이제 그 악보는 다 봤는데요. 음, 오늘 배운 부분부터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만부터 열세 번째 마디 마지막.
자, 어, 이제는 페달도 밟고 전주 부분부터도 해보겠습니다. 전주는 어, 보통 네 마디 전부터 전주를 하는데요. 여기서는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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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여기를 한번 음, 여섯 마디 정도를 전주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페달 밟는 요령, 어, 한 마디 한 번씩 밟으면은 이 곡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찬양부터 전주. 자, 어, 이 곡이 그 난이도가 조금 있는 곡입니다. 다른 곡들에 비해서 난이도가 있지만은 한번 내 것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평생 쓸 수 있습니다. 찬송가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어, 열심히 연습하셔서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